렌을 육성하기 시작한 지 벌써 3일차가 되었습니다. 초반에 레벨업을 빨리 달린 이유가 11 퀘스트를 하루라도 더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생각보다 11 퀘스트로 주는 경험치도 굉장히 달달해서 간단하게 기본적인 숙제만 하고 그걸로 레벨업을 하려고 했어요. 264레벨에 11 퀘스트만 해도 경험치가 4%가 오르는데 거기서 몬스터파크를 한 판 하면 2%가 오릅니다. 물론 요것만 하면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지만 몬스터파크 한 판이랑 11 퀘스트를 전부 다 클리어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 안 걸려서 시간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은 매일매일 르파랑 VIP 사용 횟수랑 그런 게 초기화가 되니까 어차피 세배경쿠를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씩만 써도 레벨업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특히나 이번에 주는 VIP나 황금 태엽이 진짜로 경험치를 많이 주긴 하거든요. 물론 이번에는 4배 경쿠를 사용하긴 했지만 3배 경쿠만 쓴다고 해도 경험치는 충분히 많이 주긴 할 거예요. 그렇게 11 퀘스트랑 몬파 한 판에 30분 사냥만으로 경험치가 32%가 됐습니다. 매일매일 황금 태엽을 구매하는 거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30분 정도만 사냥해도 솔 에르다 조각이 5개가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수는 할 수 있어요. 물론 조각이 나오는 개수는 랜덤이긴 하지만요. 그리고 제가 드디어 서머 카운트다운 마지막 거를 출첵을 했어요. 요걸로 카르마 화이트 additional cube를 주는데 원래는 요거를 해방무기에다가 쓰고 싶었는데 어차피 수령기간이 6월 25일까지라서 지금 바로 받았습니다. 솔직히 요걸 쓸 때가 엠블렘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엠블렘에다가 돌리긴 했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바로 유니크로 등급업을 했어요. 사실 등급업을 한 건 좋은데 요거를 가져가면 일단 지금 당장에 스펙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유니크에서 공격력 한 줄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남은 걸 전부 다 썼지만 결국 공격력 한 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보스 코인샵에서 화이큐를 매주마다 3개씩 파니까 그걸로 돌리던가 해야겠어요. 이터널 플레임 링은 힘 18%라서 이대로 써도 상관없긴 한데 어차피 지금 이벤링 전용 명장의 큐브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요걸로 등급업을 노려볼까 싶었거든요. 근데 100개를 전부 다 썼는데 등급업은 안하고 결국에는 힘 3%가 떨어진 상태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레전링에다가 그냥 옵션이나 노릴 걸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스펙업을 할 게 또 뭐가 있을까 싶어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류 보상으로 결계 제어봉 20개를 주는 거예요. 가능하면 챌린저스 등급을 올리고 나서 사용하는 게 좋긴 하지만 어차피 매일 3개씩 주기 때문에 이번에 주는 20개는 지금 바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기존에 뽑아놨던 결계의 핵을 강화를 해줬습니다. 어차피 요걸 분해하면 나중에 높은 등급 뽑았을 때 강화 재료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6강까지는 올렸는데 6강에서 7강으로 갈 때 성공 확률이 20%라 가지고 여기서는 그냥 멈추기로 했어요. 이제 레벨업도 할 만큼 다 했고 스펙업도 챙겨줄 수 있는 건 전부 다 챙겨줬으니까 이제 챌린저스 월드 미션인 보스를 잡으려고 합니다. 연습 모드로 하드스우랑 노멀 루이를 잡으면 챌린저스 1만 점을 찍어서 리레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연습 모드로 먼저 클리어를 하고 리레를 받으면 찐 모드로 클리어를 하려고 했어요. 이때가 아마 전투력이 1500만인가 됐었던 것 같은데 저는 리마스터 된 스우는 패턴을 잘 몰라가지고 일부러 연습 모드 온 거기도 한데 생각보다 렌으로 하드스우를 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기존에 저는 패스파인더로 하드스우를 잡다 보니까 리마스터 된 스우가 엄청나게 어렵다라고 느껴졌는데 렌으로 잡으면은 후딜이 없기 때문에 공격 패턴을 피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22분 정도 걸려가지고 클리어를 했어요. 참고로 하드스우를 1인 격파를 하고 나면 초월 성장의 비약을 주는데 요거는 268레벨에 사용해서 270까지 스킵을 할 겁니다.
노멀 윌은 윌 자체의 패턴만 알고 있으면 클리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물론 3phase가 너무 오래 걸리면은 거미줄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하드에 비해서는 게이지가 굉장히 잘 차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개인적으로 저는 패스파인더가 후딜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3페를 피하기가 힘들었는데 렌은 그냥 계속 때리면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윌의 패턴도 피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대신에 요거 텔레포트가 앞인지 뒤인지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그거 조금 헷갈리긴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루시드는 진짜로 별거 없거든요. 폭탄 나왔을 때 그냥 무적기를 쓰는 걸로 하고 렌 자체에 피흡 스킬이 있으니까 그냥 죽을 것 같으면 루시드를 계속 열심히 때리면 됩니다. 그러면 피흡으로 알아서 체력이 회복이 돼요. 물론 칼날은 잘 피해줘야겠지만요. 그렇게 루시드까지 연습 모드로 클리어를 하면 1만 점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본섭에서도 쓰지 못했던 리레 4레벨을 여기서 쓰게 되니까 조금 기분이 이상하긴 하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번 이벤트가 진짜로 아이템을 정말 많이 주긴 해요. 참고로 리레를 착용할 때 저는 실블링이랑 바꿨는데 실블링이랑 바꿔버리면 보장 9세트가 빠지기 때문에 차라리 이벤링 하나를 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리레를 받고 바로 하드스우 찐모드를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첫 번째 극딜의 데미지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 거예요. 리레 4레벨의 극딜이면 데미지 차이가 엄청나게 나야 될 건데 이 정도면 리레를 낀 거랑 안 낀 거랑 별 차이가 없지 않나 싶었거든요. 알고 보니까 보장 9세트가 빠져서 그런 거였더라고요. 중간에 반지를 바꿔주긴 했지만 입장하고 사용한 극딜에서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결국에는 리레를 끼고도 1극딜 차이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클리어 했으면 된 거죠. 여기서 루컨마나 블랙하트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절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조금 기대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토요일이었고 이 다음날 일요일이 몬스터파크에 룬경이 있어가지고 이때 영겁을 하나 사용할까 싶었는데 지금 경매장에서 구매하면 한 8억에서 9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매포로 환산해보니까 27,000원인 거예요. 그래서 이럴 거면 그냥 맛있는 거 하나 먹고 내일 힘내서 계획을 하자 싶어가지고 그냥 모둠회 하나 시켜가지고 술 한잔하고 잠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3일차는 별거 없긴 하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